아, testing testing 마이크 testing. 오늘도 열심히 스트리밍을 해가지고 크리븐을 좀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Alright, 갑시다. 저는 밤을 샜어요. 그래서 저녁 열한 시서부터 지금까지 불과 어둠의 전장에서 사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잠을 한숨도 안 잔 상태고 지금 서른 시간 동안 잠을 안 잔 상태예요. 한국말 어떻게 배우셨어요? 저는 솔직히 이, 읽는 거랑 소통 같은 거? 그런 거는 옛날 한국 게임 하면서 한국 유저분들이랑 대화하는 그런 방식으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What's the attack power of your weapon? Uh, it's fifty-one. fifty-one. Uh, luck five, attack fifty-one. Oh, thanks. <laughs> For weapons of level seven, it is difficult to have an attack of over fifty. Yeah, I, I, I guess so. But I think it's hard to get there because it's so expensive to try and make it. 이거를 타타모를 좀 비워야 될 것 같아요. 켄타로스의 뼈. 우와, 칠천 개? 만 팔천? 나쁘지 않네요. 아, 경험치를 얼마나 먹었는지가 되게 궁금한데. 삼백팔십 정도. 삼백팔십. 가자, 들어가자. 아, 누워서 도미노 피자 <laughs> 먹으면서 보는 중. 아, 도미노 맛있겠다. 아, 제가 한국 도미노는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호주 도미노는 되게 별로예요. 아, 한국 도미노 비싸요. 한국 도미노 large 한 판 삼만 원 정도? 삼만 원? What? What? Really? 삼만 원? 너무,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그거? 삼만 원도 할인 받아야 삼... Really? 사만 원? That's pretty crazy. 근데 이거를 잠을 아예 안 자는 거는 좀 몸에 무리가 갈 수가 있어가지고 잠을 그래도 자야 되긴 하는데 잠을 자면은 경손실이 나요. 그러면 안 돼요. 잠을 잘 시간에 켄타로스를 잡아서 백제 무기를 farming을 해야 되는데 잠 안 자면 죽어요. 아, 근데 이 레벨을 보면은 지금 up을 해야 되니까 이것 때문에 죽겠어요, 저는. 아, 제가 안 좋은 버릇이 목표가 하나 생기면은 잠을 안 자요. <laughs> 그게 옛날에 대학교 때도 공부할 때도 그냥 잠 안 자고 계속 그냥 책만 읽고 그렇게 공부를 했었어요. 대학교 일 학년 때는 진짜 거의 안 잤던 것 같아요. 끄끄끄끄끄 이번 탐도 노득. 어허, 아이템이 이렇게 안 나온다고? 이거는 좀 심하지 않나?
Alright. 제가 우측 이 층이네요. 이번 탐은. 들어가자. 케이크 삼상 이런 것도 나오면은 아주 맛있을 텐데. 이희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말을 되게 잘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데미지가 막 낮은 건 아닌데 그래도 뭔가 좀 아쉬워요. 이 층을 좀 깔끔하게 젠컷을 내고. 오, 뭐야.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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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상? 몇 상? 이상! 이상 케이크. Nice. 케이크 이상이 지금 얼마 하죠? 한번 찾아볼까? 케이크 이상이 삼백오십만 정도 하네요. 어, 무스님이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게 뭐야? <laughs> 아, 이게 신점 퀘스트템. 어, 감사합니다. 리플에는 장어구이가 없어서 일본에서 라면 있어서 다행이더라고요. 네, 저는 그 대만 가요. 대만. 대만 가면은 장어구이를 살 수가 있어서, 그리고 대만 자파상인 바로 옆에 듀이가 있어가지고 택배를 많이 보내놓은 다음에 그거를 회수하는 식으로 장어구이를 사요, 저는. 오늘도 구공육으로 출근! 화이팅! 오늘 타이탄이랑 스틸 마누트 많이 드세요. 쉬는 타임에 퀘스트 깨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깨볼게요. 또 재료를 주셨으니까 쉽게 퀘스트를 깰 수 있을 거예요. 케이크? 바로? 얼마에 사시나요? 그래도 같이 파티 해주신 분인데 좀 저렴하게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니다. 이백에 드릴게요. We making deals, boy! Two million in the bank, baby! We making deals! 그리고 신점 퀘스트를 한번 하러 갈게요. 아, 솔직히 이런 거는 팔아줘야 돼요. 장팔사모 이런 거는. 이것도 일 하거든요. 이것도 팔아주고, 케이크 이거는 이 하. 이것도 팔아주고, 용천거는 이거 상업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막 그렇게 비싸게 안 팔려가지고 이것도 팔아. 크로셋 이거는 전혀 쓸모없죠. 이것도 전혀 쓸모없죠. 일단 얘네들은 하업인 것 같으니까 팔아주고요. 하프 이어링. 하프 이어링보다는 장미꽃이 이쁘니까 얘네들은 팔아주고요.
딸기 귀걸이, 장미 귀걸이가 아직도 더 이쁘니까 팔아주고, 브론즈 칼칸 이런 거는 절대 안 쓰죠. 레드 피라테 바지 이것도 버려주고. Alright, um, 신점 퀘스트. 물약 상점 위에 있는 집을 들어가시면 돼요. 아, 팜의 부탁인가? Come on! 어? What is it? What is it? What is it? 오, 신점! 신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en percent? Come on. ten percent? Yeah, boy! That's the one! 어, 신점 십 퍼센트. 감사합니다. 아, 이거 뽀찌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바로 갑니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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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바로 가자. 케이크 하나 더 먹자. Come on, Craven, where you at, boy? Give me that Craven. I'm craving some Cravens. 길드에서 자투도 파시나요? 아니요, 저희는 자투는 안 팔고요. 지금 당장 자투가 없으신 길드원분들이 있- 있으셔가지고 그분들부터 먼저 자투를 획득하는 게 목적인 것 같고, 순서가 되면은 리투 하시고 싶으신 분들 리투 하시고, 저는 굳이 리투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정옵인데 솔직히 리투 했다가 하옵 나오면은 그, 그게 또 골치가 아프거든요. 물론 기회가 많이 주어지면은 상옵을 리투를 시도를 해보고 싶은데. 손이요? 제가 또 비밀이 있죠. 그 플레이스테이션 컨트롤러로 게임해요. 예, 키보드로 하면은 손목도 아프고, 그리고 생각보다 플레이스테이션 컨트롤러가 키가 많아가지고 이 스킬이 다 들어가요, 컨트롤러 하나에. 게다가 이게 무선이라서 저는 이렇게 누워서 <laughs> 스트리밍하면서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처음에는 아, 뭐, 무슨 메이플을 조이스틱으로 하냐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게 좋더라고요. 아, 다음에 제가 플레이스테이션 컨트롤러로 어떻게 게임하는지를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볼게요. 제가 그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처음 취직해가지고 첫 월급이 나온 날 <laughs> 쿠쿠 전기밥솥 샀어요. 그리고 쿠쿠가 다 요리를 끝 마치면은 노래해주잖아요. 쿠쿠 하세요, 쿠쿠. 제가 그 외국인 친구들이랑 저 포함해서 다섯 명이서 남자들끼리 이렇게 살았었어요. 퍼스에서. 쿠쿠로 밥을 많이 이제 차린 적이 있는데, 이 취사를 다 마치고 이제 뜸들이기를 시작합니다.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근데 맨날 그거 할 때마다 제 친구들이 쿠쿠가 쿠쿠가 맨날 이래요. 그 처음에 전기밥솥을 딱 샀는데 이게 제일 작은 거를 샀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커요. 이 쿠쿠 전기밥솥이. 같이 샀는데 이거 유에프오처럼 생긴 거 뭐냐고. <laughs> 그래서 아, 이거 그 밥솥이라고 그랬더니 아니 밥을 만드는데 무슨 이런 유에프오를 쓰냐고. <laughs> 맞아, 유에프오가 만드는 밥이 최고야 친구들.
<laughs> 어. 그래서 제가 퍼스에서 애들 이제 친구들 다 퍼스에 두고 애들레이드로 이사를 왔는데, 제가 이사를 하니까 쿠쿠는 이제 제 거니까 제가 가, 갖고 가는 게 맞잖아요. 근데 제가 그걸 갖고 가니까 애들이 <laughs> 그 자기네들 이제 어떻게 밥 만들지 모른다고 그래서 지네들끼리 쿠쿠를 하나 샀어요. <laughs> 어, 거기에 한국 친구들이 한 명도 없는데 아, 쿠쿠가 최고래요. 인정한대요. 언제는 막 쿠쿠가 쿠쿠가 이러고 막 놀리더니 이제 쿠쿠가 없어지니까 얘네들이 이제 이거를 아는 거예요. 아, 밥솥은 쿠쿠구나. 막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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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laughs> 순돌스님, 이렇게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래서 되게 뿌듯해요. 세상에 여기서 보다니. <laughs> 어... 사냥하는 걸 직접 보게 되다니 영광입니다. <laughs> 아, 저 별거 없어요. <laughs> Come on, give me something good. Give me an item. Just anything. Give me anything. <laughs> Item. <laughs> Item. <laughs> Have you got Creven yet? Oh my god, I've been trying really hard, man. Dude, I've been awake since three A M since yesterday. So I've, I've been awake for like, what, almost thirty-six hours now? 아니, 진짜 외국인이네. <laughs> 아, 근데 제가 한국말을 하면은 약간 좀 티 안 나요? 약간 한국말이 발음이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안 드시나? 그러니까 어려운 말 쓰면은 저 못 알아들어요. 간장, 공장, 공장장. 아, come on now, come on. 경찰청 철창살은 쇠철창살. 아, 이거 또 일부러 이거 힘든 거 시킨다. 경찰청 철창살은 쇠철창살. I did it. Easy. Please give me a challenge. 어? 하나 더 듣겠다. 그린 피레타 hat. 듀파 모자. <laughs> 아, 진짜 듀파 모자처럼 생겼다. <laughs> 어. 어, 또 득템. 어, 이거 막 나오는데요, 이거? 갑자기? 뭐지? 혈이 뚫렸나?
어, 뭐야, 또 모자. 뭐지? <laughs> 이거 갑자기 막 득템이 막 나오는데? 아, 이거 아, 이거 막탐 분명히 나 이거 가면은 크립은 나오는데. 아마 삼 상 이상이 나오면은 뭐 나올 확률은 엄청 낮지만 그래도 삼 상 이상이 나오면은 팔 것 같아요. 그리고 정옵에서 삼 상까지는 제가 직접 작을 할 것 같고 하옵이 나오면은 그냥 십 퍼센트 러쉬 박을 것 같아요. 일곱 장 사가지고 빠바바바바박. 오, 그것도 아이디어다. 삼 상 팔고 정옵을 두 개 사는. That's a good idea actually. Yeah, I might do that, eh? 어, 삼상 나오면은 팔고 정옵 두 개 사야겠다. Are you ready to 대리작? Yo, I'm not gonna gamble for you, bro. No, I'm not gonna gamble for you. 아, 저는 저는 gambling 별로 안 좋아해요. 잃으면 그 기분이 안 좋은 게 이겨서 기분이 좋은 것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gambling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파티 탈퇴를 좀 하고 어, 순돌스님이 어, 여태까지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아이템을 한번 어, 봐보도록 할게요. 오, 코브라다. 공오십? 나쁘지 않은데요? 코브라? 공십 와이어스 이것도 되게 훌륭한데? 럭 오 이거는 떡작. 합 팔. 그리고 이것도 떡작인가요? 아, luck짜리가 있고 덱스짜리가 있으시구나. 음, 제가 이 상황에서 업그레이드를, 아니 솔직히 코브라 스티어랑 골드 와이어스는 아, 아주 훌륭한 것 같아요. 여기 팔에서 구로 가고 십으로 가는 가격이 아마 이 그 후르츠로 stat을 올리는 것보다 더 비쌀 거예요. 음, 아마 여기서 저는 후르츠랑 망토를 좀 업그레이드 할 것 같아요. 자투는 사 차 나오면 길드에서 먹, 네, 그러면은 자투는 크게 맞출 필요가 없겠죠. 그 전신 갑옷이 네, 후르츠를 최대한 땡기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네, 망토는, 망토는 나중에 하셔도 돼요. 지금 이 luck 오 망토로 luck 십으로 가는 가격이 지금 이 후르츠 십사에서 십구로 가는 가격이 더 저렴할 거예요, 아마도. 아닌가? 그 더 저렴한 쪽으로 갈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제가 현재 시세를 정확히는 잘 몰라가지고 저는 망토랑 전신 갑옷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것 같아요. 모자는 나중에 뭐 어차피 자투를 드시는 거면은. 이거는 진짜 얘, 얘 와이어스 비해서 얘네 둘이 약간 좀 아쉬워요. 아대는 괜찮고, 그리고 합 팔이면은 그래도 좋은 거예요. 이거 제가 오징어 잡다가 득한 거거든요. 이거라도. Hey, come on! Come on! 아니 제가 뭔가, 뭔가 막 드리고 싶은데 제가 좋은 게 없어요. 아, 그래도 이렇게 기다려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렇게 시청자분들이랑 이렇게 대화하면서 사냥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See you guys! Bye!